안녕하세요, 헤어디자이너 이안입니다. 오늘은 요 근래에 많이 유행했던, 아직도 많이 찾고 있는 테슬컷과 쌀쌀한 겨울 날씨에 맞게 좀 더 분위기 있고 붉은 색소를 완전히 없앤 고급스러운 블루애쉬 컬러 염색을 진행했어요. 세련되고 고급스럽지만 무겁지 않은 느낌의 컷을 원하시는 분들과 붉은색으로 퇴색된 안 이쁜 머리색을 해결하시고 싶으신 분들이 보시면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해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테슬컷은 보통 많이 자르던 일자 라인의 one length 컷이 기본이 되는 커트인데요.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제일 밑단을 일자로 자르고 그 위에 머리들을 쌓아주는 형식으로 커트가 되다 보니 무거울 수밖에 없는 커트예요. 하지만 이 무거운 커트에서 좀 더 산뜻하고 스스로 느꼈을 때 좀 더 가벼운 느낌을 줄 수 있는 건 쉽게 표현하면 숱 정리를 많이 해주는 건데요. 그냥 무분별하게 숱 정리를 막 하면 안 되고요. 특히나 테슬컷은 스트레이트 드라이 하기 때문에 양쪽 사이드 끝을 살짝 당겨서 잘 잘라줘야 돼요. 잘못 자르면 이쁘지 않은 쥐파먹은 부분이 생길 수도 있어요.
안 돼!
뒷머리는 잘 잘랐고 귀 부분을 중심으로 살짝 길어지는 일자를 잘랐어요. 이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살짝 뒤로 당겨서 잘랐어요. 왜냐면 두상이 둥글기 때문에 두상을 따라 자르다 보면 일자 단발을 자를 수가 없어서이고요. 잠깐, 이거 손가락 비겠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지금은 질감 정리하는 중이에요. 좀 길어서 빠르고 빠르게 영상을 돌려봤어요. 쉽게 표현하면 숱 정리를 하고 있는 중인데요. 머리를 좀 더 가볍게 만들면서 속안에서 받쳐주는 머리를 만들어줘서 살짝만 드라이해도 볼륨감이 잘 살게끔 질감 정리를 해줬습니다. 저는 일자 단발을 자를 때 항상 클리퍼로 밑단 부분을 깔끔하게 정리 작업을 한번 합니다. 그래야 고객님이 집에서도 더 이쁘게 머리를 할 수 있으니까요. 지금은 블루애쉬 컬러로 톤 다운 염색을 하고 있는데요. 8, 9레벨 정도의 퇴색된 염색물을 6레벨 정도의 붉은색을 잡아줄 수 있는 블루애쉬 컬러로 작업을 하고 있고요.
염색에선 크게 블루 계열과 레드 계열로 이 정도로 나뉠 수 있어요. 블루 계열은 채도 자체가 레드 계열 색상보다 낮은 색감이라 조금은 어둡다고 느껴질 수도 있어요. 이렇게 컬러별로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염색을 하실 때 원하시는 것을 디자이너와 자세한 상담 후에 염색을 하셔야 돼요.
A few moments later.